골드 치읓 키읔.
아, 감사합니다. 바로 이게 또 특훈 받는 게 효과가 나타나는 거지.
그러지 마요. 여유롭게 남이 죽던 말던 내 살 길만 찾으세요.
<laughs> 골드라니. 아니 뭐 플레나 뭐야 다이아 정도 되는 줄.
이하 골드라니.
아. 제가 조금 위쪽에서 게임하고 싶은 이유는 그거야. 그 시청하시는 분들이 지금 그냥 팀보 저렇게들 많이들 하잖아.
그런데 내가 이 방송을 왜 보는지 절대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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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음.
<laughs> 아, 왜? 내 방을 모르겠어? 아.
술 마실 때만 되면 이거 봄 영화 안 보면 내 우선 살아야 돼요.
<laughs>
히읗 히읗.
아. 그냥 나는 너무 많이 잘려. 좀 그런 게 좀 있지. <clears throat>
힐러는 디바로 케어해줘야 함.
근데 솔직히 3인큐 4인큐 시청자분들이랑 그동안 많이 숙련도 올렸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위에가 더 편하고 쉬울 것 같아.
그래야 내가 더 살아남을 수 있음. 물결표 물결표 키읔 키읔.
아, 근데 여기가 좀 그래.
내가 살면 남들이 파란님 탓 안하고 남 탓으로 돌아갑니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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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, 그렇지. 초반에 누가 먼저 죽었는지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. 그러니까 내 킬뎃이 좀 엉망인 게 맞긴 해. 나는 솔직히 킬뎃 이런 거 좀 잘 안 보거든. 킬뎃 관리도 이런 것도 많이 신경 써서 해야 되는데. 하, 음주워치를 뚫고 올라가자. 어? 야, 음주워치라고 하기엔 좀 그래. 어? 야, 맥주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. 솔직히. 진짜, 어? 맥주워치.
제가 내 시즌 1400점에서 시작했는데.
아, 진짜?
하이요.
4시즌 1400이 시작했어? 아, 팀보 하나밖에 없어. 아, 이거 팀보 하나밖에 없냐? 루시오 하나밖에.
경쟁을 안 해서 구간마다 피지컬이 많이 차이남. 일단 마셨으니 음주 맞아요. 하이용 물결표 디바 버전.
응?
넌 한참 멀었어. 두고 보지.
휴.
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.
드디어 한조 나왔네요.
<laughs> 야, 뭐 위쪽으로 가자.
2, 1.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위도 들었어? 또 왜 위도 들었어? 아. 야, 자리야! 스티킬 땄당! 허길 땄어. 와.
미친 토르비욘까지 나왔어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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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대통령도 바꾸는 한국인. 다행이네요. 표기 바꿔서 다행.
아, 이거 뭐야, 이거 왜? 다 놓고 없어. 야, 이거 부금이 돌아가고 있잖아.
물결표 물결표 파라따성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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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표. 매트릭스 켜고 덕 앞에 멈추지 말고 그냥 밀쳐내세요.
야, 그 와중에 부금 돌아가고 있었어? 소름, 씨.
제 치읓 이니은 그중에 경쟁 안하고 빠데로만 하는 애 있었는데 걔 나중에 경쟁 점수 본. 파란도깨비님 주차 잘함 자동차 주차.
아, 주차는 어려워. 아, 역시 주차는 어려워.
근데 파란님 맥주 한 캔에 취했구나.
와, 라인고.
콧소리 엄청 내시네. 우우.
아, 저씨. 진심? 아, 나 왜 이렇게 터지는 거요? 라인이 망치질 다 하나봐.
오공따성 이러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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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저번 주부터 컨셉이 앙탈스러움이 추가되셨습니다.
아, 앙탈스러운 위치가라니. 뭔 얘기하는 거요?
길치임 제발 내 타고 운전하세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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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기 지금 저 라인 때문에 저거 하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 누구를 매트리스로 지켜줘야 돼?
이거 파트네 메르시.
원숭이 잡았고. 호빵 깨졌어, 아이. 이거 왜 이게 자꾸 밀리냐?
와다 살렸는데 다 죽네.
그러니까 그걸 다 살렸는데 다 죽었어. 메르시 궁각을 별로 못 봤어. 라인 궁! 와, 라인 왼쪽에 들어왔어. 또 놓쳤어, 라인이. 와, 라인이 지금 혼자 있는 거 놓쳤어.
나이스.
와, 씨. 이거 왜 이렇게 힘싸움이 그냥 쭉쭉 미는 그림이냐.
에이스 둘 잘랐다.
자리야, 메르시, 겐지.
여기로 집결하세요.
그만 잘려야 되네. 내가 매트릭스를 너무 좀 못 쓰나봐. 이거 리퍼도 있고 이래서.
자리야 떡볶이 만들지 마삼 물결표.
이거 라인 있어서 내가 할 게 없는데 왜 자꾸 메카가 터지냐. 디바. 와, 리퍼 어디서 때린 거였어? 아, 라인 망치를 몇 번을 쓰냐.
매트릭스 윈스턴 심의 망치에는 안 통함. 매트릭스 없는 디바는 그냥 붕게이지용 고철덩이.
야, 얼마나 더 해줘야 되냐? 얼마나 더 해야 되냐?
아참 그리고 라인이랑 윈스턴이 앞에 오면 돌진 쓰고 하늘로 도망가세요.
아, 약간 위쪽으로 뛰어야 되는데. 점점 화물의 거점에 모여야 될 것 같은데?
매트릭스 하나로 막을 수 있는 궁이나 힐 이런 게 얼마나 많은데 매트릭스 관리 안 되면 안 돼. 오 물결표 물결표 잘했네 밀치기 물결표.
어우 씨. 매트릭스 하나로 막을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매트릭스 관리가 안 됩니다. 매트릭스 관리가 안 돼. 매트릭스 관리가 안 돼. 아나님이 힐 잘 들어온다.
점수
아, 류지가 다 했어?
0.
잘하셨네. 아, 다음 판도 이기고 싶다. 다음 판도 이기고 싶다. 아니, 좀 돼서 올라가려고 치면 올라가지는 것 같은데.
파라 작전 개시.
근데 밀치기를 최대한 고기 그쪽에 들어와서 밀려오는데 그 라인 쪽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.
좋았다 리퍼 연계.
라인 방벽까지 깨진 거에다가 그냥 공 돌아 넣었으니까. 황금 들었는데.
5, 4, 3, 2.
근데 윈스자리야 라인인데 디바 바꾸는 게 1라운드 막판 리퍼가 해냈네.
윈스턴 자리하면 디바를 바꾸는 게 나아? 진짜?
파라님은 영웅을 플레이하면서 뭔가 하나 둘씩 부족한 물결표.
그러니까. 와, 그걸? 와, 어디로 날려? <clears throat> 근데 애들이 조금씩 이제 숙련도가 새벽반이라 확실히 있어서 그런가 여기서 좀 애매하더라고.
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.
루시우 들어가자마자 밀려올 거 아니야?
파라님은 돌진하고 파고들어서 돌아오셔야 하는데 박아버리고 그 자리에 멈춰서 매트릭스 키시던데 그러면 궁게이지 채우는
아, 아우! 아, 그거 하고 바로 여기 어그로 끌고 빠지려고 했던 건데. 아, 어그로 빠지고 들어가질 못하네.
영웅 상성도 생각하면서 플레이해야 됨 물결표.
그러니까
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.
애들을 좌우로 흔들어야지 뭐.
자살해. 스킬 잘못 쓴 매트릭스로 커버 가능한 영웅궁 우솔저 맥크레 파라 리퍼 호그 자리야 메이 바스 한조.
잘랐어. 오, 빨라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디바가 참 좋은데 못 쓰면 그냥 고철덩이.
야야, 송하나한테 나한테 뽕을 왜 줬어?
오버워치 영웅 중 송하나가 최고미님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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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생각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.
아, 이걸 이렇게 죽어야 돼?
이런 말하면 안되는데 만약 저격 가능하면 제가 라인으로 파란님 디바는 연속으로 잡을 수 있을 듯.
아, 이거 씨. 팀 보지 마봐요.
점수 1대 1.
상대 원숭이도 물결표 호빵 사서 버리는 스타일이네 물결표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어?
트레이서 출동!
아, 이거 하나 내렸어.
방산비리메카.
여기는 아나.
5, 4, 3, 2, 1. 3라운드.
아, 이거 여기서 애들 또 게임 이상하게 하냐. 어? 트레님 집중해서 해보자. 아, 왜 그래. 상대 힐러들 쪽 잘 물어와봐. 왼쪽에 맥크리. 아!
니은 니은 파란비리메카.
먼저 죽으면 안 돼.
기네스 맥주 마시는 중 물결표.
아, 그것도 재웠어.
전 가슴을 힐러한테 파란 메카 나사 빠졌음.
아, 못 밟았어. 이거 이렇게 되면은 너무 그냥 애들이 프리하게 때려가지고. 아,
맥 보이면 강 들이대면 맥녹음 물결표 물결표.
이슈가 나 살렸어.
맥이 디바를 이길 방법은 없어요.
자리야 있잖아.
강 들이대 11 상황이면.
아, 이거 진짜.
매트릭스 관리를 좀 잘하자. 저거 석양 있고 자리야 궁만 먹으면 된다. 자리야 저거 왜 이렇게 앞에 가 있는 거요?
전방 방벽은 공략 강화.
아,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라인이 안 죽어. 무식하네. 아, 못 잘랐어. 일단 여기서 비비기만 하면은 어떻게든 되는 그림인 것 같긴 한데. 아, 이거 루슈가 때려. 그래, 아나. <clears throat> 자리야 궁 썼고 연기하고.
아직 죽기 이르다고.
이게 서로 하드게임 하는 입장이니까 이게 뭐 이러면 맞는 그림이긴 하거든. 확실히 새벽 시간대가 좀
딜러 다부상.
지금 이렇게 되는 그림인 것 같긴 한데,
같은 편 자리야 고에너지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뒤에서 계속 매트릭스를.
그게 이제 여기서는 서로
하드게임 아니야 물결표.
와, 방벽도 또 들어왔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야, 너무 위에서 터지다, 야.
이응 이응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행동이 안 돼.
아, 저 라인 또 맞았어. 아,
메카 가동.
라인화강 울팀 자랴이신 먹지 말라고 금고 자랴가 방벽 줬을 땐 매트릭스 키지 말라 했는데 안되심.
와, 자리하고. 우!
3라운드 승리.
우리 라인 강화할 때 자리야 있으면 먹지 말고 금구 자리야 방벽 쳐줬을 때 매트리스 키지 말라 했는데 안 돼요.
자리야 극한 직업.
아, 진짜. 야, 자리야 궁을 잘 썼다, 야. 아, 자리야가 약간 자리야가 잘했다, 자리야가.
다시 한번 싸워볼까?
아, 트레, 겐지.
디바 에임은 좋은 거 같다.
4, 3, 2, 1. 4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파라가 날렸어?
뛰어볼까?
이거 왜 안 되는 거야?
근데 아까부터 느낀 건데 자랴 잘해주는데.
그러니까 자리야 잘해주는데? 자리야 잘해주고 있어.
여기 있을 자랴는 아닌 듯.
진짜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요? 근데 궁을 좀 잘 채우긴 했지. 송하나 권총 뽑았어. 다 죽었어, 니들.
라인 말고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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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랬네.
시스템 정상 작동.
오. 와, 로켓도 잘 맞춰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딜러나 힐러 물어 물결표.
아, 뭐 자리야가 포커싱이 좋아.
아, 재웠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야, 어디까지 넘어가냐? 라인 잘랐어, 라인 잘랐어. 야, 어디서 이렇게 터지는 거야? 위도우라니, 위도우라니. 그 와중에 또 거점 뺏겼어! 아, 방금 전에도 메카 터트리고 죽이지 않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죽는 거야? 벌써 9번이나 죽었어.
홈런 쳤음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.
아, 진짜 망치 라인궁은 진짜 신나게 맞는다 진짜. 라인 망치궁은 신나게 맞았다 진짜. 와.
오늘 세 번째 홈런.
야, 위도우 송하나로 따잖아.
라인 홈런 물결표 물결표.
명 동시 처치.
야, 화염강타 저렇게 뛰는 거 봐. 근데 애들이 좀 잘해주는 것도 있어 확실히.
라인이랑 디바랑 붙으면 디바가 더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.
내가 좀 잘하는 건 별로 없고.
강 딜러나 힐러 물어 물결표 물결표. 괴롭히기만 해도 이득임.
아, 이게 또 될 때는 또 돼. 될 때는 되는데, 아, 여기서 또 진짜 너무 안 돼.
최고의 플레이.
말로 홈런을, 이게 디바를 그동안 딜러 하다가 <laughs> 디바를 좀 안 했더니 공격이 좀 엄한 데 가는 것 같아. 신나게 게임하긴 했는데 뭘 한 건지 모르겠다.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는 보셔서 아시지만 브리핑이나 팀보 하는 애들이 없어. 좀 올라가야 팀보라도 좀 하고 이렇게 하니까 올라가려는데, 아, 여기서 못 올라가겠네. 한 2200점까지 찍고 거기서 좀 점수 관리가 안 되니까. 야, 그래도 이번에 좀 수준 많이 좋네요. 한 20,
진짜 애들이 악에 받쳐서 한해 진짜 해 있을 때랑 해 떨어지고 나서 플레이가 전혀 다르다.
그죠?
2연승 2027 평점 11승 9패 2무.
아.
디바 스킬을 이용.